안녕하십니까? 문화교육창작소봄 대표 윤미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자녀와 함께하는 독서 하브루타라는 제목으로 하브루타 교육의 필요성과 그 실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든 농사가 자식 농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식 교육만큼 힘든 것이 없다라는 뜻이겠죠. 여러분은 어떤 부모가 좋은 부모라고 생각하십니까? 자녀를 어떤 사람으로 키우고 싶으십니까? 자녀의 독립은 언제쯤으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무엇을 재산으로 주려고 하십니까? 유대인들은 자녀 교육에 있어서 항상 언젠가는 독립해 나갈 것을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시면서 자녀 교육의 목표를 한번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사랑의 매라는 이름으로 훈육을 위한 아동체벌을 정당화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훈육을 위한 사랑의 매라 할지라도 부모의 체벌권을 금지시키는 포용국가 아동정책이 2019년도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정책을 위한 국민인식 설문조사에서 참여 응답자의 76.8%가 상황에 따라 체벌이 필요하다라는 대답을 해주어서 우리 사회가 그동안 자녀를 하나의 인격체로 보기보다는 부모의 소유물로 생각하는 경향이 깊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중2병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춘기의 상징어처럼 쓰이는 말이죠. 그런데 우리나라 중2들은 이 중2병을 심하게 겪고 지나가기 때문에 우리에게 낯설지 않은 표현입니다. 이 시기가 되면은 청소년들은 사소한 거에도 민감하고 또 자기 감정 조절이 잘 되지 않고 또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부모님들의 공감과 이해가 더욱 필요한 시기입니다. 또 자라면서 자기가 잘못한 것보다 더 많은 비난과 야단을 듣고 자란 아이들은 그동안 당한 만큼 되갚아주기라도 하듯이 부모에게 반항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모든 청소년들이 반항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유대인 청소년들은 사춘기에 반항이 따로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부모와 대화 토론하는 하브루타 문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계의 정치, 경제, 언론, 문화 등 막강한 글로벌 파워를 가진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2010년도의 발표에 의하면 유대인의 지능지수는 한국인에 비해서 훨씬 못 미치는 94라는 발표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 노벨 수상자의 27%가 유대인이고 2013년도에는 노벨 수상자의 12명 중에 6명이 유대인이라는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이 성공 비결에 대해서 그들은 하브루타 교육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브루타가 무엇입니까? 하브루타란 1대1로 짝을 지어서 대화하고 토론하고 논쟁하는 유대인의 토론 문화이자 학습 방법입니다. 유대인들은 탈무드에서부터 일상생활의 사소한 일들까지 자신의 견해를 주장하고 상대 측의 주장이나 모순, 불합리한 점을 반박하면서 상대와 함께 가장 지혜로운 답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재산을 자녀에게 물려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재산을 물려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십니다. 그 속에는 자녀들이 고생하지 않고 부모보다 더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들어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물고기를 잡아서 자녀에게 주기보다는 물고기 낚는 법을 어릴 적부터 가르친다고 합니다. 유대인 부모들은 독립을 염두에 두고 어렸을 때부터 지혜로운 문제 해결력을 기르기 위해서 자유로운 발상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와 설령 다른 생각을 갖고 있더라도 논리적이고 납득할 만한 근거가 있다면 아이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그 사이에 부모와 자녀는 평생 함께 공부하는 친구이자 동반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하브루타 문화, 이것은 가족 내 대화 소통 문화를 만들기에도 유용할 뿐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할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역량을 기르는 데도 아주 유용한 방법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도 가족 하브루타로 소통 문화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네, 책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현대 의미의 책이란 종이책뿐만 아니라 연극, 영화, 영화 감상, 광고, 영상, 여행, 사람들과의 대화 등 정보나 지식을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포함하고 이를 통해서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활동이라면 모두 독서활동이다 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짧은 시 한 편이 있습니다. 마리온 팁의 민들레라는 시인데요. 이 네 줄의 시를 가지고 질문을 통해서 하브루타를 하게 되면 우리는 이 시가 주는 교훈과 주제 그리고 여러 관점과 경험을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내용 파악을 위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들레 마리온 팁. 나는 미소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않습니다. 민들레가 그것을 내 대신 간직하고 있으니까요. 네, 어떤 내용입니까? 화자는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얼굴에 미소가 사라진 채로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길을 가다가 노란 민들레 한 송이를 만나게 됩니다. 그 민들레를 보는 순간 미소가 사라진 얼굴에 환하게 미소가 되살아났다는 상황입니다. 그것을 민들레가 내 대신 미소를 간직하고 있었다라는 비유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시를 가지고 이렇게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미소를 잃어버렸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웃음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떤 일이 있을 때 나는 미소가 사라지나요? 내 대신 간직하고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 시의 작가는 누구인가요? 작가는 어느 나라 사람일까요? 민들레의 종류는 몇 가지나 있을까요? 나는 무엇을 볼 때 미소를 짓나요? 나의 민들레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통해서 하브루타를 하게 되면은 우리 자녀를 미소 짓게 하는 민들레는 무엇인지 알 수도 있고요. 또 우리 부모님이 미소 짓게 하는, 우리 부모님을 미소 짓게 하는 민들레가 무엇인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촌 어디를 가더라도 나를 미소 짓게 하는 민들레와 같은 것이 있다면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다라는 가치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브루타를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역량이 필요한데요. 질문, 표현, 경청, 논리적 말하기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브루타의 핵심은 질문입니다. 무엇을 질문해야 할까요? 네, 어떤 질문이라도 좋습니다. 우리는 질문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모르는 것이 드러날까 두렵기도 하고 또 이 질문이 맞을까 틀릴까에 대한 걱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질문이라도 질문을 하게 되는 데는 타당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쓸데없는 질문이란 없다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질문하게 도와주십시오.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질문해 주십시오. 그리고 질문은 많이 만들어 봐야 좋은 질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질문이 조금은 유치하고 기대에 못 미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이 좋은 질문의 예를 도움을 주시면 금방 아, 질문이라는 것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구나 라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어떻게 말해야 하나요? 표현에 관한 문제입니다. 하브루타를 할 때는 서로 존중하며 말하기를 가르치십시오. 말 하나하나가 모여서 품성이 된다고 합니다. 하브루타를 하는 동안에 우리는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대화 문화를 몸으로 익힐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천천히 큰 소리로 또박또박 자연스럽게, 그리고 중요한 것은 강조하면서 말하기를 가르치십시오. 세 번째는 고운말과 표준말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요즘 속어나 비어를 습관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적절한 단어나 그리고 좋은 문장으로 도움을 주시면 품격 있는 말의 표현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경청하기입니다. 잘 들어야 잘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들어주어야 우리 아이들의 말하기 자신감이 생깁니다. 어떤 이야기도 안전하게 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말하기의 듣기에는 인성 덕목이 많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열린 사고로 듣기입니다. 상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것은 맞다 안 맞다 하는 나의 판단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나의 고정관념과 편견을 내려놓으시고 들으시면 잘 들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능동적으로 듣기입니다. 나보다는 상대에 더 집중하고 상대 이야기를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몰입해서 들으시면 상대 이야기를 잘 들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존중하며 듣기입니다. 연령이나 성별, 위치에 제한을 두지 마시고 존중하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겸손한 마음으로 듣기입니다. 상대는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다 생각하고 배울 것이 있다고 생각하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인내하면서 듣기입니다. 끝까지 끼어들지 않고 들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질문하며 듣기입니다. 질문은 잘 듣고 있다는 상대에 대한 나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인성 덕목과 함께 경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논리적 말하기입니다. 하브루타를 하면서 자기의 의견을 말할 때는 핵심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결론부터 말하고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도록 해주시고요. 예를 들면 나는 이러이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이러이러하고 둘째는 이러이러하고 셋째는 이러이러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논리적인 표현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이야기라도 왜 그렇게 생각하니? 라고 물었을 때 그냥이라고 대답하지 말게 하시고 근거를 가지고 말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녀와 함께 그 근거를 찾기 위해서 통계와 사례 등을 찾아보는 교육은 훌륭한 하브루타 활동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와 반대 입장에서 논리적 의견을 제시해 주시고 적당히 하는 것은 자녀를 돕는 것이 아닙니다. 하브루타는 이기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가장 지혜로운 답을 함께 찾기 위한 협업인 것입니다. 가장 좋은 답을 찾아서 아이와 합의를 볼 때까지 논쟁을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하브루타의 주의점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일방적인 대화를 줄이셔야 합니다. 일방적인 대화는 상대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대화를 단절시킬 수 있는 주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녀와 하브루타를 하고 싶은데 자녀가 말이 없다면 1대1로 밖에서 만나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집이 아닌 자녀가 좋아하는 다른 장소에서 1대1로 자녀와 만났을 때 자녀는 부모님이 나에게 집중하는 것을 느끼게 되고 그리고 존중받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자유로운 자기 표현이 잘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구성원의 단점이나 실수를 들춰내는 주제는 피하시고요. 또 네 번째는 친구와 형제들과 비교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우리가 장미꽃과 채송화를 비교할 수 없듯이 사람은 고유의 색깔과 또 향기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존중하고 인정해 주었을 때 우리는 그 사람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야기를 독점하지 않도록 하고 누구나 평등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규칙을 정해 놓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화를 나눌 때는 자녀의 눈높이에 맞추고 자녀가 표현의 어려움을 나타낼 때는 적절한 단어나 문장을 도움으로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간식을 준비해 두신다면 하브루타 하는 시간이 기다려지고 좋은 인상으로 남길 수가 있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토론 내용은 반드시 정리해서 발표하도록 하고 참여한 사람들 모두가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녀와 함께하는 독서 하브루타라는 제목으로 하브루타 교육의 필요성과 그리고 그 실제 방법, 가족 하브루타의 주의점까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족은 가장 먼저 경험하는 작은 사회라고 합니다. 유대인 속담에 자녀에게 필요한 것을 가르쳐라, 어른이 되어서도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에게 주어진 시간은 자녀가 13세가 될 때까지다 라고 PET의 창시자 토마스 고든은 말합니다. 자녀 교육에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가족 하브루타로 평등하고 민주적인 대화 기술을 가르치십시오. 그리고 질문과 토론으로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을 길러주시고 겸손, 감사, 존중, 배려, 공감, 성실과 같은 덕목으로 인성의 밭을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부모가 자녀에게 주는 가장 큰 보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자녀와 평생 함께 공부하는 친구이자 동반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